자, 이공이일 김제문화재야행에서 만나게 되는 왁자지껄 김제 홈쇼핑! 오예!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김제문화재야행의 왁자지껄 김제 홈쇼핑입니다. 김제에서 만나게 뵙게 됐는데요. 김제하면 정말 최고의 특산품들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특산품 중에 특산품, 최고 중에 최고를 여러분에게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눈 크게 뜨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김제 홈쇼핑 시작합니다. 자, 오늘 왁자지껄 김제 홈쇼핑 김제 특산품 중에 최고 특산품들을 선사해 드릴 텐데요. 그 첫 번째 특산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우리 특산품 중에 특산품 최고의 제품들만 소개해 드릴 텐데 그 첫 번째가 바로 뭡니까?
금싸락 누룽지입니다.
아, 금싸락 누룽지. 네. 그럼 나오신 분은
어, 금싸락 누룽지를 운영하고 있는
아, 자기 이름을 까먹었나요? 자기 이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금싸락 누룽지를 운영하고 있는 윤가영입니다.
김제하면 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또 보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 쌀과 보리로 만들었다는 이 김제 특산품 누룽지 맞죠?
네.
근데 이, 이 예쁜 얼굴과 누룽지가 별로 어울리지는 않는 것 같은데.
잘 어울려요.
잘 어울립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최고의 특산품을 가져와주셨기 때문에 자랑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누룽지의 자랑.
어, 저희 금싸락 누룽지는 어, 김제 지역에서 생산된 백 퍼센트 고품질 신동진 쌀만을 이용하여 만들고 있습니다.
아, 신동진 쌀로만.
네. 네, 햅쌀로만.
아, 신동진 중에서도 햅쌀로만 이 누룽지를 만들었군요.
네. 네네네.
그러면 이 저, 나, 갖고 나온 종류는 어떤 종류들이죠?
어, 일반 백미 누룽지가 있고요.
예.
그다음에 현미 누룽지, 보리 누룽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 세 가지, 여러분 세 가지 누룽지입니다. 이 쌀 누룽지, 그리고 현미 누룽지, 보리 누룽지 보셨죠? 자, 이 제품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 제품은 다른 제품들하고 뭔가 다르긴 다르다. 이것만큼 꼭 자랑하고 싶다. 뭐가 있을까요?
어, 저희 누룽지는 어, 밥을 지어서 우선 생쌀로 불려서 만든 누룽지가 아니고 밥을 지어서 만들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어, 무쇠솥에 한 번, 두 번 양면으로 이렇게 구워서 어, 더욱 바삭하고 맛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최신식 시설과 이제 위생 시설이 갖추어진 해썹 인증을 받은 업체고요.
아, 여기 보니까 무슨 인증서가 있어요.
네네네.
뭐, 뭡니까 이게?
어, 해썹 인증서와 이제 육 차 산업 인증서인데요. 육 차 산업 인증서는 이제 전라북도 내에서만 어, 월, 원, 원료, 원재료를 공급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그런 인증입니다.
아, 그렇군요. 믿고 신뢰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누룽지 많이 접해보잖아요. 일반 누룽지들은 함량이 어떻게 됩니까? 누룽지 만들 때.
어, 이제 보리 누룽지 같은 경우는 시중에는 그렇게 많이 나와 있진 않고요. 현미 누룽지는 이제 좀 나와 있는데 현미 누룽지 같은 경우는 어, 보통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들어가 있지만 저희 누룽지는 오십 퍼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아, 우리 일반 시중 거에 비해서 두 배 정도의 함량이 들었다면 그럼 가격도 훨씬 더 비싸겠는데?
네. 네네네. 어, 저희 삼 종 누룽지 세트는 이제, 어, 가격이 일-, 똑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아, 함량만 높였지 가격은 비슷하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서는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거든요. 이 누룽지를 만들 때 항상 궁금한 게 이 쌀로 만드는 건지 아니면 밥을 해서 만드는 건지 정말 저뿐만 아니라 많은 시청자분께서 사실은 이게 궁금하거든요.
밥을 지어서 만드는 방법도 있고 생쌀을 불려서 만드는 방법도 있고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희는 밥을 지어서 만들고 있습니다.
밥을 지으면 훨씬 더 힘들잖아요.
어, 그래도 원래 누룽, 원래 우리나라의 전통 누룽지가 엄마들이 밥을 지어서 이제 밑에 누룽밥이 이제 누룽지잖아요.
예.
근데 저희는 이제 똑같은 맛을 재현하기 위해서 똑같이 밥을 가마솥에 밥을 지어서 이렇게 누룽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야, 그렇군요. 그렇다면 저희가 이제 구월 삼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우리 홈 페이지를 활용해서 여러분에게 판매가 되고 있긴 하고요. 직접 전화 주셔도 되긴 되는데, 그런데 가격 중요한 건 절대 민감하거든요.
네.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싸야 제품이 좋아야 구입을 하지 그냥 구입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꼼꼼하거든요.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네.
지금 저 이 기간에 판매되는 가격.
아, 원래 저희 누룽지가 이제 이거 백오십 그램인데요. 이 한 봉지가 이제 열 개 들어간 박스가 이만 칠천 원인데, 어, 이번 행사를 통해서 이만 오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한 박스에 열 개 들어있습니다. 열 개. 열 개 들어있는데 이만 칠천 원이 본 가격인데 저희 이번 기간에는 이만 오천 원에 여러분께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덤으로 김제 쌀까지 밥 맛있게 해달라고, 맛있게 먹으라고 쌀까지 선물로 준다면서요?
네네네. 그 김제쌀로 만든 누룽지입니다.
알겠어요. 여러분 누룽지를 싸게 여러분 구입하시기 바라겠고 덤으로 또 김제 쌀까지 선물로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자랑할 게 또 있나요? 마지막 자랑할 거? 없으면 말고요. 네, 저희 왁자지껄 김제 홈쇼핑에서는 말이죠. 구입하신 분들 외에도 우리 시청하신 분들에게도 선물을 드리는 코너가 있거든요. 제가 문제를 내는데 여러분, 아주 쉬워요. 그 문제를 맞히신 분들에게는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에게 선물을 드립니다. 오늘 선물은 뭐냐면 말이죠. 이 금싸락 누룽지 이 한 박스를 다섯 분에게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립니다. 제가 문제를 낼 텐데 이 문제의 정답은 대표님과의 대화에 있었거든요. 잘 기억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문제 드리겠습니다. 과연 이 금싸락 누룽지는 어떠한 방식으로 누룽지를 만들까요? 자, 일 번. 일반적으로 만드는 것처럼 이 쌀을 부풀려서 누룽지를 만든다. 이 번. 잘 들으세요. 이 번, 이 번. 이 번은요. 자, 솥단지에다가 전통 방식으로 한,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두 번 구워서 전통 방식으로 제대로 만든다. 자, 과연 정답이 뭘까요? 아시겠죠? 지금 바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추첨을 통해서 우리 금싸락 누룽지 다섯 분, 다섯 분에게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 왁자지껄 김제 홈쇼핑 첫 번째 특산품은 바로 김제 특산품 누룽지였습니다. 자, 여러분, 누룽지 평상시에 여러분 많이 드시잖아요. 이럴 때 싸게 여러분 구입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왁자지껄 김제 홈쇼핑이었습니다. 따릉따릉 전화주세요.